출애굽기 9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거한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아멘. 그래서 이제 어제는 우박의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애굽 전국에 그 개국 이래로 그 같은 것이 없던 것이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무릇 밭에 있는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재앙 이제 우박을 내리셨는데 우박과 이제 번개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집트가 생긴 이래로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재앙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사람과 짐승과 밭에 있는 것을 다 치게 됩니다. 삼중고가 생겼습니다. 26절 이스라엘 자손의 거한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그렇습니다. 일곱 번째 재앙 우박과 번개가 내리는데 그 우박과 번개가 신기하게도 이스라엘 자손이 거하는 고센 땅에는 우박이 안 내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구별해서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파리 재앙이 있을 때 파리가 이집트 사람한테만 갔지 않습니까? 지금도 일곱 번째 재앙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박과 번개를 이집트 사람한테만 내리고 이스라엘 사람한테는 내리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재앙 가운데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피하게 해주십니다. 아예 재앙이 내리지 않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옛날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도 그런 신기한 일이 이제 종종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분명히 비가 오긴 오는데 조금만 옆으로 가면은 저쪽에는 또 비가 안 오는 겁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비가 오려면은 다 똑같이 와야 되는데 바로 옆에 조금 가보면은 거기는 또 신기하게 비가 안 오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옆인데. 그런 이런 것처럼 지금 이집트에 우박과 번개가 내리는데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그게 안 임하는 겁니다. 그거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앙을 구별해서 내리는 것입니다. 27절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그래서 이제 바로가 이제 사람을 보내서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이집트 바로 왕이 자기가 잘못했다고, 내가 죄를 저질렀다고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이집트 바로 왕도 정신을 못 차리는 겁니다. 우박, 주먹만한 우박 내리지, 번개가 막 엄청나게 치지, 번개불에 다 불타지, 사람과 짐승과 가축과 그 채소 다 죽지. 그러니까 이제 이집트 바로 왕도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이제 하나님께 자기가 잘못했다고 자기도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집트 바로왕이 드디어 이제는 자기 입으로 얘기합니다. 내가 범죄하였노라. 자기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도 보면은 재앙을 큰 거를 당하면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럴 때가 있습니다. 재앙을 큰 거를 당하면은 세게 당하면은 아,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집트 바로왕도 하나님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범죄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합니다. 이집트 바로왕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바로왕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그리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합니다. 자기 스스로 인정합니다. 이제 하나님 의로우십니다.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다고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집트 바로왕같이 악한 사람도 재앙을 크게 당하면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내가 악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길 어떤 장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길 어떤 나라도 어떤 왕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 천사장 루시엘 있지 않습니까? 음악을 관장하던 천사장. 근데 그 천사장이 하나님과 비기려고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다가 저기 이제 음부에 빠져서 결국 그 루시엘이 사단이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물며 천사도 하나님 앞에서 지는데 사람이 아무리 자기가 왕이라고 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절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인생에서도 사람이 이제 살다가 잘못을 짓고 그렇게 살다가 큰 재앙을 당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무릎 꿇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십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제 이집트 바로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노예처럼 부려먹고 종으로 부려먹고 힘들게 하고 그렇게 괴롭게 살게 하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집트 바로왕이 사단 원수마귀 귀신을 나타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사단이 붙잡고 이리로 끌고 저리로 끌고 이 문제를 일으키고 저 문제를 일으키고 그렇게 이제 괴롭게 힘들게 모든 문제로 다 뒤집어 씌워가지고 힘들게 살게 하다가 죽을 때 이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단 원수마귀가 사람을 붙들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문제 생기고 또 저 문제가 터지고 그 다음 문제 또 터지고 여러 문제가 다 터집니다. 그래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이 문제 때 저 문제 때문에 인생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결국에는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죽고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을 낭비시키게 됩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인생을 낭비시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내듯이 하나님을 만나면은 하나님께서 사단 원수마귀에게 사로잡힌 그 사람을 구원해 내십니다. 그 죄의 줄에서 죄의 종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자유를 주시고 그 구원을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여기 두 가지 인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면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첫 번째 인생은 사단 원수와 마귀한테 붙들려가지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이 문제 저 문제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로 괴로움과 고통을 당하다가 번민하다가 그리고 지옥에 가게 됩니다. 죽어서 지옥에 갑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좋은 인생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사단 원수 마귀에게 붙잡혀서 인생이 낭비되는 것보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하나님이 사단 원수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건져주시고 자유하게 하시고 죄의 종에서 죄의 줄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십니다. 그것이 우리한테 큰 기쁨과 복이 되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앞에 지금 어떤 인생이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내가 100년을 살면 어떻게 되냐? 사단 원수마귀가 끄는 대로 살려갑니다. 이리 끌면 이리 가고 저리 가면 저리 가고 죄를 지며 살다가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를 다 가져옵니다. 사단 원수마귀가. 그래서 인생을 철저히 낭비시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죽을 때 심판받고 지옥에 가게 만들어버립니다. 그것이 사단 원수마귀의 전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 저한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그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둘째 치고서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 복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는 사단 원수마귀에게 끌려다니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의 사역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나의 인생에도 아름다운 복이 축복이 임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살펴보십니다. 나를 찾는 자가 있는가? 하늘에서 땅을 굽어 살피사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을 찾는 자 누구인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십니다. 나를 찾는 자가 있으면 내가 도와주리라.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복을 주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 반드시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인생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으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우리 인생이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인생을 낭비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귀와 함께 살 것입니까? 아니면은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면은 인생 낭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 나의 삶에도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생각할 때, 아, 돈을 많이 주면은 그게 복이겠지. 그리고 명예를 주면, 권력을 주면 그게 복이겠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이 이제 어떤 사람 보고 나하고 같이 다닐래? 그렇게 이제 청한다고 제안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왕하고 같이 다닐 겁니까? 안 다닐 겁니까? 왕하고 같이 다니는 것이 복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왕하고 같이 다니면은 왕이 다 해결해 줍니다. 왕이 복을 줍니다. 왕이 다 무엇을 다 필요한 거 있으면은 다 채워줍니다. 그렇습니다. 왕과 함께하기만 하면은 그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왕이 나와 함께 하느냐? 똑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신위에 뛰어나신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면은 금덩이 여러 개 주는 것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필요한 돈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복음 전파 영혼구원, 하나님의 사역에 열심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 먹을 것 필요합니까? 입을 것 필요합니까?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 얻으려고 거기에 힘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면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도 우리한테 뭐가 필요한지 이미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참으로 복된 인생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복을 받는데, 그러면은 우리는 하나님한테 뭘 해줄 수 있을까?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제 그 자식된 도리로서 이제 자기 부모한테, 자기 아버지한테 아버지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감사를 표현하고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버지는 자식이 뭘 안 갖다 줘도 그 말만 들어도 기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자식이 고마움과 감사와 그 존경을 아는구나. 내 아들이 나한테 사랑을 표현하는구나. 내 아들이 나를 공경하는구나. 그걸 알면은 아버지는 너무 기쁜 것입니다. 말만 들어도 기쁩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가 나온 것이 이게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계획하셨다고 했습니다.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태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 부모에게도 감사한데 하나님께는 얼마나 더 감사하겠습니까? 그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있도록, 이 땅에 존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그 고백을 해야 됩니다. 부모한테도 그 고백하면 부모가 참으로 기뻐합니다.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존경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 땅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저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미소 지으면서 웃으실 것입니다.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뭘 드리겠습니까? 돈을 드리겠습니까? 권력이나 명예나 그런 걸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뭘 드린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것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입술에서, 우리 마음에서 진실된 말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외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첫 번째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의 말을 듣기 원하십니다. 사랑의 마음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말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100년이면 100년이지 않겠습니까? 그 100년 동안에 살면서 한 번이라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께 그런 말씀 해드린 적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기가 지은 그 피조물로부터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고백을 듣기를 그렇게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그 고백을 많이 해드리기 바랍니다. 지금 한 번이라도 안 했다면 지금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아침마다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경외합니다. 하나님한테 그러한 고백을 많이 드려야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그 어떤 것보다도 많은 돈보다도 많은 금덩이를 받은 것보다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도 아버지 존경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육신의 아버지도 기뻐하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그냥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마음이 기쁘시면은 더 도와주려고 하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으로 인도하고 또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께 사랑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복을 내려주시고 축복된 삶을 주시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9장 26절에서 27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번째 재앙을 내리셨는데 우박과 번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이스라엘 자손의 거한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구별해서 내리셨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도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재앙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셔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서 재앙이 나에게는 내리지 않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재앙을 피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 이집트 바로왕이 이제는 자기가 급했는지 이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하기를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도다. 자기 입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도 큰 재앙을 만나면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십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 자기도 모르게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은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죄를 아오니 내가 내 잘못을 아오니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재앙으로 멸망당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재앙이 징계와 채찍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앙으로 멸망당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이 재앙으로 죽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지 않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있으니 하나님, 내가 죄를 지어서 재앙을 당했다면 그 재앙을 당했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신호구나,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경고구나, 그걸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 사단 원수마귀는 사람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며 죄짓게 하고 범죄하게 하고 잘못하게 하고 여러 가지 문제를 쏟아붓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낭비시킵니다. 그리고 결국 죽여서 지옥까지 끌고 갑니다. 하나님, 저는 사단 원수마귀의 손에서 놀아나지 않게 하시옵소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게 하시고 의의 병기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경외하며 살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서 복음 전파 영혼구원, 많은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믿음의 이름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축복된 삶, 아름다운 삶, 의로운 삶, 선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 인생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하나님, 사람이 아무리 살아도 유한합니다. 하나님, 그동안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내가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경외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육신의 아버지께서 듣고 싶으신 것처럼, 듣고 싶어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사랑합니다를 듣고 싶어합니다. 하나님, 내가 매일마다 하나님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복을 내려주실 줄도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내 인생이 낭비되는 인생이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된 아름다운 인생을 살다가 평안히 주님의 나라에 돌아가게 하시고 천국문에 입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